오늘은 원자력 에너지 분야에서 획기적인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테네시 밸리 공사 티브이에이가 BWRX 삼백 소형 모듈형 원자로에 대한 미국 최초의 건설 허가 신청서를 공식적으로 제출했습니다. 이는 에너지 산업과 미국의 깨끗하고 안정적인 전력의 미래에 있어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이 버노바 히타치 원자력 에너지가 개발한 BWRX 삼백은 원자력 기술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 원자로는 컴팩트하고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기존 원자로에 비해 더 안전하고 더 빠르게, 더 효율적으로 건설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티브이에이의 이번 행보는 미국에서의 첫 사례일 뿐만 아니라 글로벌 에너지 부문에서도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티브이에이의 도널드 몰 회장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첨단 원자력 기술 개발을 가속화하고 다른 전력 회사들이 이를 따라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한다고 합니다. 티브이에이는 BWRX 삼백 설계에 막대한 투자를 했으며 온타리오 파워 제너레이션, 신토스 그린 에너지, 지이 버노바 히타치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 연합은 또한 미국 에너지부로부터 상당한 보조금을 받아 건설 및 허가 과정을 신속히 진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BWRX 삼백은 물냉각 및 수동 안전 시스템을 사용하는 삼백 메가와트 전기 원자로입니다. ESBWR 비등수형 원자로의 검증된 설계를 기반으로 하여 안전성과 운영 단순성을 강화했습니다. 모듈형 설계로 인해 물리적 및 환경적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어 다양한 지형에 쉽게 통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빠르게 건설할 수 있어 증가하는 청정 에너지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테네시주 오크리지의 클린치 리버 부지가 이 역사적인 프로젝트의 장소로 선정되었습니다. 티브이에이는 이미 초기 부지 허가를 보유하고 있어 안전성, 환경 적합성, 비상 대비 능력을 확인받았습니다. 부지 준비 작업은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에 시작될 수 있으며 이는 미국의 에너지 안보와 지속 가능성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가 될 것입니다. 티브이에이가 BWRX 삼백을 도입함으로써 미국에서 원자력 에너지에 대한 인식과 활용 방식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형 모듈형 원자로가 단순한 이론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첨단 기술로서 미래의 에너지 과제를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온타리오에서 다수의 BWRX 삼백 유닛 건설 승인을 받은 글로벌 트렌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소형 모듈형 원자로가 전 세계적으로 깨끗하고 풍부하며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요약하자면 티브이에이의 미국 최초 BWRX 삼백 건설 허가 신청은 원자력 에너지 분야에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 미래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며 다른 전력 회사들이 이를 따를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번 업데이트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통해 최신 에너지 혁신에 대한 심층 분석을 계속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